안녕하세요. 2025년 6월 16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역대상 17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다윗의 호의, 하나님의 호의입니다. 우리는 모두 어떤 형태로든 집을 짓고 있습니다. 안정된 인생의 집, 성공이라는 집, 자녀와 후대를 위한 영광의 집, 그리고 믿음의 사람 다윗도 하나님을 위해 집을 지으려 하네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놀라운 반전을 주십니다. 다윗아, 네가 나를 위해 집을 짓는 게 아니라 내가 너를 위해 집을 세우겠다 말씀하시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해드릴 수 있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은 더 큰 은혜와 주권으로 우리의 삶을 먼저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본문을 함께 보죠. 첫 번째 단락에서는 나의 호의보다 앞서는 하나님의 주권을 말씀해 주시네요. 다윗은 자신의 성취와 안정을 기반으로 하나님께 집을 지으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열심을 멈추게 하세요. 내가 언제 집을 원했느냐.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돕겠다는 명목으로 자신의 계획을 밀어붙이지만 주님의 역사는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 개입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 이전에 이미 일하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러므로 내가 지금 계획하는 것이 진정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내 열심인가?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일이라고 여겨도 정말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는가 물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나의 수고 이전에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이끌어 왕으로 삼았고 너와 함께하며 원수들을 멸하였으며 내 이름을 위대하게 하였다. 복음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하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를 아는 데서 출발합니다. 내가 지금 누리는 자리, 그 모든 배경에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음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은 우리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리는 것 이전에 그분이 우리에게 행하신 것을 깨닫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교회 사역도 예배도 헌신도 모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반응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단락에서는 내가 짓지 못한 집과 하나님이 세우시는 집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후손을 세우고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의 나라가 영원히 서리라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성전을 짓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왕위를 견고하고 영원하게 하시고 그의 후손을 통해 구원의 집을 세우십니다. 진짜 집, 진정한 성전은 내가 짓는 것이 아니에요. 진정한 성전, 영원한 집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이 됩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중심에 인간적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영원한 왕국이 놓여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거처를 얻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집, 곧 교회와 그의 나라를 사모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께 호의를 베풀고 싶었지만 진정한 호의는 하나님께서 먼저 베푸신 것이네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무엇을 하기도 전에 이미 우리를 위해 계획하고 움직이시는 사랑입니다. 이것이 복음이죠. 하나님이 집을 원하지 않으셨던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의 집을 준비하고 계셨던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은 자랑이 아니라 감사이고 헌신이 아니라 반응이며 행위가 아니라 은혜의 고백이 먼저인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드리는 열심과 계획보다 주님의 뜻이 더 크고 완전함을 믿습니다. 나를 위해 먼저 일하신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언제나 주님의 뜻을 먼저 묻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예수님의 통치가 내 삶의 중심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